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에 새롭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돼지랑입니다. 네, 돼지랑 이름의 뜻은 돼지와 함께하는 남자라는 뜻으로 랑이 한문으로 이제 사내라는 뜻이 있어서 이렇게 채널을 이름을 만들어봤고, 저는 현재 스물다섯 살 대학교 사 학년 다니고 있고, 어, 문화콘텐츠학과라는 학과랑 어, 동물자원학과라는 학과를 복수 전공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원래는 군대에 가기 전까지는 어, 이 축산업에 대해서, 농장에 대해서 생각이 없다가 군대에 다녀와서 아, 이 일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어서 어, 지금은 동물자원학과를 배우고 있고, 어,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배경은 어, 첫 번째로는 졸업작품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어, 그래서 졸업작품으로 어떤 걸 해야 될까 고민하던 찰나에 어, 저희 집이 이제 돼지 농장을 하고 있고, 또 이제 이제 귀농 컨텐츠를 생각하다가 사람들이 밭농사, 논농사 말고 이 축산업 쪽으로도 한 번은, 한 번쯤 이제 고민해보고 어, 또 선택의 폭을 넓혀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을 어, 만들게 되었습니다. 간략한 소개를 마쳤으니 지금부터는 저희 제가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여러 돼지들이 있는 이 돼지 농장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오늘의 농장 소개는 외관부터, 네, 오늘은 외관만 좀 보여드리고 정확한 명칭은 다음 시간에 네, 안에 있는 돼지들과 함께 확인하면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먼저는 오늘은 외관이 돼지 농장이 어떻게 생겼고 또 어떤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나 네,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, 보시면 상당히 크죠? 어, 근데 얼핏 보셔도 알 수 있듯이 지금 보이는 이 조그만 곳은 이제 새끼 돼지들이 함께 모여 있는 곳입니다. 어, 깜짝아. 구조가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죠? 네, 여기는 아무래도 사료 배합하는 곳. 이게 이제 사료 배합기 같은데, 다음 시간에 좀 더 제가 공부해 와서 네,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문이 있네요.
어, 저희가 농장이 진지 별로 안 됐는데 어, 요즘 어, 농장들은 대부분 다 이제 환풍기가 아래쪽으로 나와 있어서 어, 좀 더 환기가 잘 되도록 어, 구조되었다고. 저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저 동그란 곳이 너무 궁금했는데 어, 네, 저곳은 바로 똥들이 모여있는 네, 분뇨통, 뭐라고 해야 돼? 다음에 명칭을 제가 알아와서 알려드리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 미숙한 점 죄송합니다. 어, 그리고 보이는 이곳이 이제 비육사, 이제 어느 정도 성돈이 된 어, 돼지들이 어, 몸무게가 커질 때까지 있다가 출하가 되는 그런. 네, 간단하게 돼지농장의 외곽을 네, 보여드렸고, 저 건너편 농장의 외곽까지는 제가 자세히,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다음 시간에 좀 더 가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, 네, 이 돼지농장을 좀 더 소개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이 안에서의 돼지들의 모습, 또한 이제 새끼 돼지들이 어떻게 커가고 있나 이런 모습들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 앞으로도 네, 좀 더 이 돼지농장을 더 알려주고 돼지들이 어떻게 길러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알기 쉽게 네, 알려드리기 위해 좀 더 공부하고 네, 여러분들에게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